인생은 주연이처럼 이라는 말을 이렇게 카피라이트처럼 이렇게 쓰시거든요.
아, 인생은 주연처럼. 음. 네. <laughs> 네.
이 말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이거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좀
음.
음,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생은, 인생은 주연처럼이라는 말을 제가 썼었는데
음.
음,
이게 어, 제가 이름이 주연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사실 이제 우스갯, 우스갯소리처럼 인생은 주연처럼 이렇게 얘기한 것도 있고 또 아, 그러면 너처럼 살으라는 거냐?
음, 음, 음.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laughs> 사실 그게 다가 아니라 <laughs> 좀 건방지, 건방져 보일 수 있는?
상당히 위험한 말인데. 음, 음, 음,
근데 이제 사실 그게 다가 아니라 진짜 어, 인생에서 주인공이 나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내가 사는 인생이고 어, 내가 끝까지 다 책임져야 되는 거니까 어떤 선택을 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어, 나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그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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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릴 때부터 되게 하고 싶은 건 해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음.
<laughs> 그래서 약간 집에서도 부모님이 걱정도 많이 하시고 그랬거든요.
네. 음. 음.
음.
어, 그냥 이제 뭐 공무원 해라, 막 이렇게 <laughs> 다들 똑같잖아요.
아,
좀
음.
보장된.
자식들이 좀 보장된 미래에 좀 안정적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음, 음,
근데
네.
음,
제가 막 퇴사한다고 했을 때도 걱정도 많이 하셨고 했죠. 근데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 자시, 자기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를 알고 또 뭘 잘할 수 있는지를 확실히 알면 자신감이 생겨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계속 도전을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도전을 하고 실패를 하더라도 언젠가는 그 성과가 날 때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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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성공을 맛본 사람들은 또 다시 해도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요.
음,
그래서
음,
음.
도전을 해본 사람은 또 다시 도전을 할 수 있는데 도전을 안 해보면
음.
음, 음, 음,
못하는 거죠. 계속 이제 겁이 나니까. 당연히 겁나고 두려운 건 누구나 다
음.
음, 음.
똑같은데 성공을 맛보면 아, 나도 이렇게 하면은 뭐 할 수 있구나.
자신감 생기고, 음,
그게 또 생기니까 저는 자기가 뭘
음.
음,
좋아하고 뭘 잘할 수 있는지 이걸 먼저 파악하는 게 첫 번째고 또 자기 자신을 알게 되면은 어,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도전을 해서 정말 열심히 어, 후회하지 않게 어, 한 번 딱 선택을 하면 그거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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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음.
정말 될 때까지 하는 거죠. 어차피 내가 인생의 주인공이니까 내 인생이 정말 빛나는 그 정말 영화 속 주인공처럼 될지 아니면 음, 좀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정말 자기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어, 끌고 갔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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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당하지 않고, 음, 음, 음,
막 그냥 네, 사는 대로 사라지지 않고 정말 내가 살고 싶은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말이었습니다.
음,
인생은 주연처럼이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설명해 주신 내용을 듣다 보니까 그 이 주연 채널의 이제 자매님 영상
음,
네.
맨 앞부분에 보면 항상 똑같은 말이 나오는 게 있어요.
음, 음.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이라고.
아, <laughs>
예,
어,
맞아.
견디고 듣다 보면 예, 늘어가는 테크 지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들어가는 테크.
끝까지 들으라는 얘기죠, 그 얘기는.
그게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인지 뭐 물론 그런 의도가 있으셨겠지만
네.
음,
더 그걸 조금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쩌면 그게 시- 새로운 걸 도전을 하는 친구들에게 지금 시기를 또 그리고 고생하는 아까 말씀하셨던 중, 가장 중요한 단어가 저는 열심이랑 될 때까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될 때까지. <laughs> 될 때까지.
어, 열심히 될 때까지 하다 보면
네.
음,
예, 들어가는 성취감, 보람 뭐 이런 의미로 어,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이라는
네. 음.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카피라이터가 그런 의미도 담고 있지 않을까.
음. 약간 제, 제 경험이 있어요. 저도 왜냐면 처음에 언론사에서 일을 할
음,
음, 음.
때 아이티 분야를 맡았는데 제가 원래부터 그 분야를 좋아하던 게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일을 해야 되니까 진짜 어쩔 수 없이 막 공부를 해가지고 했는데 처음에는 어, 막 저도 되게 많이 혼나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혼났다기보다 스스로 되게 힘들었죠. 막, 막 글을 써야 되는데
음,
음,
아는 게 없어서 써지지가 않고 막 이랬으니까.
음,
근데 이게 이제 정말 견디고 <laughs> 하다 보면은
음,
음, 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점점 어, 이게 되네? 이게 되니까?
음,
근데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잘하게 되고
음,
음,
이제 결국 또 개인 채널에서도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게 되고 하니까 이게 되는구나.
음,
나, 나만 이렇게
음,
음,
이게 테크 쪽에 좀 어려워요. 사실 뭐 설명을 제가 아무리 쉽게 한다고 해도 또
음, 음, 음.
그쵸.
잘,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뭐 관심이 원래 기기 같은 거에 원래 관심이 없던
용어나 이런 게 전문적이니까 되게. 음, 음,
그쵸.
분들은
예,
음,
그냥 스마트폰 새로 나와서 알아보려고 영상 눌렀다가 말을 막 한 절반은 못 알아들어서 이게 뭐지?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쵸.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쉽게 설명을 해주려고 하지만 음, 그래도 견디고 듣다 보면은 알게 될 거다.
음.
약간 이런, <laughs> 이런 의미로.
음,
저는 인상 깊었던 게 아까 자신이 무엇을 잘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 건지 식별하면서 그거 자기를 알아가고 그다음에
네. 음.
네.
유튜브를 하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자매님은 잘하는 걸 선택, 좋아하는 걸 선택한 게 아니라 잘하는 걸 선택해서 잘 된 것 같아요, 진짜.
음. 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 왜냐면 예,
맞아요.
근데 뭐- 뭐가 먼저일까요? 좋아해서 잘하는 걸까요?
음.
잘해서 좋아하는 걸까요? 저는 늘 근데 그 자매님뿐만이 아니라 저는 그게 늘 제 스스로의 질문이었어요.
예, 음, 음, 음,
아.
잘해서 좋아하는 걸까?
음.
좋아해서 잘하는 걸까?
근데 저는 좋아, 잘하는 거랑 하고 싶은 거랑은 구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확실히. 예.
음, 맞, 그건 있는 것
음, 그쵸. 어, 그쵸, 그쵸.
왜냐하면 이분도 이제 자매님도 테크 분야가 원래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가 아니었고
음, 음,
맞아요.
억- 억지로 일을 하다 보니까 전문 지식을 쌓게 되고 좋아, 근데 잘하게 된 거잖아요.
그쵸.
음, 그쵸.
음, 음,
잘하고 그것을 이제 유튜브로 컨텐츠화한 거고.
음,
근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제가 보기에는 잘하는 걸 하려고 하는 하지 않고
음, 음.
음.
하고 싶은 걸
좋아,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죠.
하고 싶은 거.
음,
하려고 이제 쓴맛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근데 좀 잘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예, 잘하는 걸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잘하는 거를 어, 선택하는 게 맞는 거.
예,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걸 해야지.
음, 이런
그렇죠.
예, 예.
건 있어요. 유튜브는 사실 어떤 회사에 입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그냥 어, 막 시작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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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로그인만 하면 채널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 어, 그냥 취미로 하실 거면은 당연히 좋아하는 걸 하는 게 맞는 거죠.
음,
이제 뭐 시간을 써서 좀 행복감을 느끼고 싶고 어떤 성취감을 좀 느끼고 싶고 어, 내가 좋아하는 걸 영상으로 담는 그런 재미를 느끼고 싶다 하신다면 당연히 좋아하는 걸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저처럼 어, 이걸 잘 키워서 어, 어떤 나의 사업으로 만들어서 요걸로 어떤 또 다른 가치를 창출해내야지 이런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잘하는 걸 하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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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거죠.
음,
음,
이게 원래 그렇게 되면 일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음, 음,
근데 <laughs> 다들 아시겠지만 일은 내가 좋아하는 걸 일로 해도 안 좋을 때가
음.
안 좋은 거 당연히 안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지죠.
<laughs> 그렇기
그렇지,
안 좋아지죠.
때문에
어.
그렇지.
네, 어, 어차피 일을 해야 된다면 사실 잘하는 걸 하는 게 스트레스를 덜 받습니다.
음, 음,
음, 분명히 유튜브도 언젠가는 수명을 다할 거다라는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어요.
음, 음, 맞아요.
유튜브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을 하시긴 하지만 이후의 삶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음,
음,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싶고요. 지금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하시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으신지 그게 뭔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일단 그 플랫폼이 대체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 어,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유튜브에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인지도를 만들고 어, 했던 사람들은 다른 플랫폼을 가도 아마 이제 지금 유튜브에 들이는 시간과 노력만큼 거기에 투자를 한다면 다시 그렇게 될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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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제 인정을 하고 그걸 보는 데에는 어떤 어, 그냥 시간이 오- 많이 지나서 그냥 사람들이 한두 명 보기, 보다 보니까 이 사람이 방송을 오래 하니까 그만큼 성장했다기보다는 그만큼 인정받을 만했고 또 잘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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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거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노력이 들어간
음,
어, 사실 그래서 저도 이제 어, 뭐 물론 플랫폼이 또 바뀌게 되면은 거기로
거니까.
음,
이제 사람들을 끌어 모아야, 모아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겠지만 막 엄청 두렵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그 상황에 대해서.
음, 음,
그래서 만약에 플랫폼이 바뀐다 하면은
음,
음,
그, 그 플랫폼에서 제가 다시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예 다른 일을 <laughs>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유튜브에서 이미 성공 경험을 하셨으니까 다른 성공한 거지 이지만 네, 네.
음. 음, 아, 막 성공했다. <laughs> 이제 더, 더 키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데 가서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누구나 이제 어느 한 군데에서 그만큼의 명성을 쌓은 사람은 또 다른 데 가서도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음,
음, 네.
어, 저도 음, 새로운 플랫폼이 생기면 가서 또 잘 할 어느 정도의 자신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고,
음,
음, 네.
음,
음, 또 다른 미래에 대해서는 사실 음, 아직 막 뚜렷하게 정해놓은 건 없는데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도 저는 되게 잘 되고 있지만 불안한 게 있거든요.
음.
왜냐하면 점점 유명해지면서 이게 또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잘 된 사람을 되게 끌어내는 걸 좋아하는 그런 심리가 있더라고요. 요새 또 보니까.
아,
음, 네.
그래서 잘 되고 있던 유튜버들도 되게 작은 실수 혹은 뭐 큰
음,
음, 음, 음,
실수, 뭐 잘못으로 인해서 이렇게 무너지는, 한 번에 무너지는 거를 많이 보다 보니까 어, 저도 이제
많죠. 많죠.
음,
평상시 행동도 엄청 조심하게 되고
음,
음,
막 밖에 나가서 더 조- 조심하게 되고
음.
음,
그렇게 되더라고요. 말하는 것도 이제 막 조심하게 되고 그래서 네.
이미지 한 방에 그냥, 예,
그렇죠. 구독자가 이십만이고 사실은 구독자만 이십만 명이지 보는 사람은 훨씬 더 많은 거니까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아 이게 되게 잘 되면 잘 될수록 그만큼 공격을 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음, 음,
음, 그렇죠.
또 공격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아 뭐 맘만 먹으면은 진짜 어 이게 지금만큼의 그 잘 되는 걸 유지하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언젠가는 올 수도 있겠다
음, 음, 음,
음,
하는 불안감이 있죠.
음,
음,
지금으로서는 이 채널을 유지하면서 음, 지금까지 한 걸 그래도 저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인생에서 뭔가 공부도 하고 대학 공부도 하고 뭐 직장도 옮겨 다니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다 경험이니까 어디 가서 뭔가 내가 다른 일을 할 때도 그걸 잘 써먹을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하나하나의 그 경험들이.
아, 음,
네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것도 어, 언젠가 제가 다른 일을 하더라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경험적으로나 아니면 저의 뭐 인지도 측면에서나 어, 언젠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연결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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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